신규 분양 아파트를 팔지 못하고 남은 미분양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최근엔 준공까지도 팔지 못한 악성 준공 후 미분양이 확산되고 있으며 매수세가 사라진 지방은 그야말로 초토화되는 상황입니다. 준공 후 악성 미분양은 사 년 사 개월 만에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국토부가 발표한 십일월 주택 통계 등에 따르면 전국 미분양 주택이 육만 오천백사십육 세대로 집계됐습니다. 현재 가장 심각한 상황은 악성으로 불리는 준공 후 미분양이 일만 팔천육백사십사 세대로 전국적으로 일 점 팔 퍼센트 증가했고 서울에서 십오 퍼센트 이상 급증하고 있습니다. 전국 준공 후 미분양 숫자는 지난 이천이십 년 칠월 이후 사 년 사 개월 만에 최고치입니다. 시장에서는 부동산 시장 침체로 가장 수요가 많다는 서울조차 미분양이 속출하고 분양가격 상승세가 지속되면서 서울 악성 미분양이 더 증가할 것이란 분석입니다. 매수세가 사라지면서 아파트 거래량도 크게 줄고 있습니다. 십일월 전국 주택 매매 거래량이 사만 구천백십사 건으로 지난 시월 대비 한 달 만에 십삼 퍼센트 이상 감소하고 있습니다. 전국 매매 거래가 오만 건 이하로 감소한 건 지난 이월 이후 구 개월 만에 처음입니다. 최근 주택시장 분위기는 경기 침체와 맞물리면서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시장에는 역대급 아파트 매물만 계속해서 쌓여가고 있으며 대출금을 갚지 못한 집들이 경매시장으로 넘어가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